마음 속에 담은 노래 별이 떨어지는 곳 몰랐어.
뉴스가 음악을 만났을 때 챔피언스가 부른 낙성대로 시작했습니다. 박주영 기자와 알아보는 경제 소식입니다. 박 기자, 오늘 어떤 소식 준비했나요?
네, 관악구가 낙성 벤처밸리와 신림 창업밸리를 양대 축으로 삼는 관악S밸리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최근 몇 년간 각종 창업 인프라 구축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지난 4월 문을 연 낙성 벤처창업센터 낙성대동 주민센터점도 그중 한 곳입니다. 며칠 전 박준희 관악구청장이 이곳에 입주한 기업들과 간담회 자리를 가졌습니다. 새롭게 관악구에 자리 잡은 기업들은 무엇을 기대하고 또 무엇을 필요로 하고 있을까요? 간담회에서 어떤 말들이 오갔는지 영상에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낙성 벤처창업센터 낙성대동 주민센터점을 찾은 박준희 관악구청장.
주민센터점에 입주하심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너무
시설은 마음에 드신가요?
예, 예.
예.
좋습니다. 네.
뭐 시설도 마음에 들고 또 구청 쪽에서 도와주시는 게 아주 여러 가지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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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업인들은 어떤 기대를 갖고 관악구에 왔을까? 우선 지자체 차원에서 판로 개척에 힘을 실어주기를 바랐습니다.
기술적인 개발은 굉장히 잘하지만 이걸 어디다 홍보할지, 어떻게 판매 유통처를 만들지 이런 것들이 사실 부족하거든요.
예, 예, 예.
이 관악구에서 만약에 이 입주한 기업들에 대해서 판매처라든지 이런 그림들을 같이 그릴 수 있는 것들이.
기업들이 테스트 베드로 좀 관악구를 활용하고 싶다. 그러면 S밸리에 입주하지 않는 기업에 대해서도 웬만하면 <laughs> 제공을 하는 쪽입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 우리 공동체를 테스트 베드로 충분히 회사에 제공할 용의가 있고.
기업이 갖춘 역량을 널리 알리는데 구가 적극적으로 나서줬으면 하는 소망도 전했습니다.
저희가 어느 정도 그렇게 실력을 인정받았으면은 사실은 우선적으로 뭐 구청, 관악구청에서 나름대로 이게 좋은 실력이 있는 데니까 써볼만하다 하는 식으로 판단도 하실 것 같고 그런 마케팅 쪽으로 협력을 해서 하는 것도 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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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박 구청장은 중국 칭화대 기술지주회사인 치디홀딩스와의 업무 협약을 예로 들었습니다.
중관촌에 위치한 치디홀딩스를 방문해서 우리 관악구하고 MOU까지 체결을 했어요.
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어떤 우리 기술력이 우리 기업들이 뭐 중국으로 뭐 네트워크를 통해서 좀 교류할 수 있는 또 발판을 삼아서 그쪽으로 진출할 수 있는 이런 여건까지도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보자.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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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서울대학교와의 교류는 간담회에 참석한 기업 관계자 모두가 크게 기대하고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이 지역의 강점을 가장 잘 살리는 게 아마도 서울대 학생들과의 뭔가 연계일 것 같고요. 그 지역의 이제 대학생들이 이제 저희 쪽에 인턴으로 들어오고 거기서 인건비를 좀 보조해 주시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비슷한 방향으로 뭐 서울대생들과도 뭔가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서울대와의 활발한 인적 교류에 힘쏟겠다 답한 박 구청장. 서울대와 함께 로봇 AI 교육 등 지역 청소년들을 인재로 육성하기 위한 프로그램도 추진 중이라며 벤처 창업 도시의 미래 기반을 다지는 데에도 신경 쓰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런 뭐 step by step으로 차근차근 뭐 아이들 그 연계하는 그 교육도 많이 좀 진행이 되고 또 프로그램들이 많이 운영이 되고 그런 문화가 조성이 돼야 이게 그 지속 가능하게 벤처 창업의 메카로서 다시 태어날 수 있다.
네, 이 우수한 벤처 창업 기업들이 관악구로 모여들기 위해선 이 다른 지역과의 차별성을 띤 요소가 있어야 할 텐데요. 역시 서울대와의 교류를 가장 기대하고 있군요.
이 우수한 인재를 필요로 하는 스타트업들 입장에서는 이 서울대가 지닌 인적 자원이 매우 매력적이겠죠.
네.
박 구청장은 내년쯤에는 1,000개 이상의 기업들이 관악구에 몰려왔으면 하는 소망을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그 소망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마케팅과 투자 연계, 또 홍보, 그리고 앞서 언급한 서울대와의 교류까지 현재 입주해 있는 기업들의 기대가 얼마나 충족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향후 다른 기업들이 관악구에 뿌리를 내릴지 결정하는 하나의 기준이 될 테니까요.
네, 관악구가 유수의 스타트업들이 앞다퉈 오고 싶어하는 벤처 창업 메카로 거듭나기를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죠. 박 기자 고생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거리마다 별이 떨어지던 밤, 그 별이 환히 빛난 밤.